여러분, 교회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은 너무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들 사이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끼고 회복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검단에 있는 온땅의빛 성문교회 서정회 목사입니다. 오늘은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인가에 대해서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3장 1절에서 13절 말씀을 읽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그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는 우리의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영국에 가장 빨리 가는 방법이 무엇인 줄 아세요? 비행기를 타고 간다, 기차를 타고 간다, 배를 타고 간다. 무엇이 가장 빨리 갈까요? 당연히 비행기를 타고 가는 게 가장 빠르겠지만 영국에 가장 빨리 가는 방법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든 순간에 우리가 사랑하고 기뻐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일이라면 당연히 그 일은 힘들거나 길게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짧게 느껴지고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야곱이 자기의 아내 라헬을 얼마나 사랑해서 그 일을 했는지 7년을 하루같이 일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정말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형제 자매로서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할 때 이 놀라운 기쁨이, 이 놀라운 형제 사랑의 기쁨이, 만족이, 위로가 우리에게 꼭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는 정말 좋은 사람들이 많은 곳이고, 교회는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곳이며, 교회는 정말 그런 좋은 사람들과 함께 정말 아름다운 친교 속에서 우리의 삶을 훨씬 더 윤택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곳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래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믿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교회 생활을 통해서 정말 사람을 만나는 일, 교회 생활을 통해서 사람과 교제하는 일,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 못지않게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와 함께 이렇게 끈끈하게 목회를 잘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오늘 그것을 6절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그렇죠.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너무너무 보고 싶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와 마찬가지로 이 데살로니가 교인도 사도 바울이 직접 가지 못해서 디모데를 보냈는데 그 디모데에게 우리가 바울을 너무너무 보고 싶다 이렇게 전달을 받은 것이죠. 정말 사도 바울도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너무 사랑하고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사도 바울을 너무나 사랑해서 간절히 보고 싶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왜 다닙니까? 내가 집에서 혼자 하나님 믿고 신앙생활해도 되는데 왜 우리가 굳이 교회에 나옵니까? 여러분, 그것은 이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함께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것이지만 우리는 교회에 정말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이 부쩍부쩍 자랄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특별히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게 되면 우리의 모든 친교와 우리의 모든 만남의 기쁨이 이 교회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죠. 중고등부 아이들이요, 되게 애들이 좀 이렇게 숫기도 없고 대면대면 합니다. 그래서 서로 막 어색하고 대면대면 하다가요, 2박 3일 수련회를 딱 갔다 와서 그 수련회에서 은혜를 딱 받으면요, 정말 그렇게 세상 친한 아이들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중고등부 수련회에서 은혜 받고 거기에서 친해진 아이들은 정말 평생 가는 거예요. 너무나 끈끈하고 깊은 사랑으로 그렇게 가는 친구들, 여러분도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정말 아이들이 은혜를 받고 나면 그렇게 친해지고 더 돈독해지는 관계를 볼 수 있어요. 그러면 교회를 어떻게 될까요? 교회를 가기 싫어질까요? 아니요. 너무나 교회 가고 싶은 거예요. 물론 하나님 만나러 은혜 받으러도 가지만 그 함께 은혜 받았던 그 친구들을 너무나 만나고 싶기 때문에 교회에 막 열심히 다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오는 이유가 하나님 때문에 교회에 오지만 그 하나님을 함께 믿는 사람들, 그 하나님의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된 사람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 더 그 사람들을 만나러 가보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정말 잘 되기 위해서는 서로서로 뜨겁게 사랑하고 교제하는 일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생각해보세요. 내가 회사에 정말 보기 싫은 동료들이 있다. 그러면 너무나 아마 가기 싫을 거예요. 근데 회사에 가면 너무나 분위기가 좋고 사람들이 좋고 그 사람들과 일하는 게 즐겁다. 사람이 좋은 거죠. 그러면서 회사에 가고 싶으실 거예요. 내가 만약에 어떤 학교에 가는데 너무나 친구들이 싫다. 그러면 아마 공부고 뭐고 친구들이 싫어서 학교 가기가 싫을 거예요. 근데 너무나 친구들이 좋다. 물론 이제 공부도 해야 되겠지만 너무나 친구들이 좋다. 그러면 학교 가는 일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겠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교회의 한 공동체원이 되어서 그 사람과 사람의 그 은혜와 기쁨을 함께 누리게 될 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교회 생활은 너무나 윤택하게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시너지 효과를 엄청나게 일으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 이루어지는 이 친교와 사랑은 우리의 신앙과 직결되는 것입니다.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좋은 친구들을 사귀길 바라고, 교회 안에서 여러분의 일생을 갈 수 있는 친구들을 만나게 되길 바라고, 정말 신앙생활하면서 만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내 인생에서 소중한 사람들인지 여러분이 친히 믿게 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교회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머리고 우리 교회는 예수님의 각 지체다. 너는 손, 나는 발, 너는 코, 너는 입. 이 지체가 다 연결이 돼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머리를 중심으로 모든 지체가 연결되어서 서로 유기적으로 협력하고 하나가 될 때 이 교회라고 하는 몸이 온전히 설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머리의 명령을 잘 따라서 온 몸이 잘 일을 할 때 교회라고 하는 것이 아름답게 설 수 있는 것이죠. 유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서로 연결이 돼서 이쪽 손이 아프면 온몸이 다 아픈 거예요. 이쪽 발이 아프면 온몸이 다 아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성도 간의 사랑의 교제가 중요한데 그 중에 특별히 아프고 힘든 성도가 있다면 정말 온 교회가 같이 아파하며 같이 기도하며 같이 위로하며 같이 이렇게 마음을 나누어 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안에 교회의 친교를 정말 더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성도 간의 교제가 여러분 안에 넘치게 되길 바래요. 자꾸 만나시고 만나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 만나지 못하고 같이 먹는 것도 어려워하고 그러는데 자꾸 만나서 먹고 만나서 놀고, 예수님도 제자들하고 그런 일 하신 거예요. 같이 먹고 자고 같이 대화하고 이야기하고 친교하시면서 그렇게 예수님도 목회를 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성도 간에 먹는 교제, 만나는 일, 그리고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일이 너무나 소중함을 깨달으시고 정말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충만히 나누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절엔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바울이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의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굳건히 붙어 있을 수 있는 이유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도 붙어 있지만 오늘 바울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안에 사랑이 더욱 많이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이 굳건하게 한다. 우리가 믿음으로 굳건히 붙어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성도 간에 끈끈한 유대가 있을 때 우리는 더욱더 믿음 안에 굳건히 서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우리가 너희를, 너희가 서로. 사랑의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주님이 사도 바울을 너무 사랑했고, 사도 바울이 그 제자된 공동체인 데살로니가 교회를 너무 사랑했고, 그 제자된 공동체 안에서 서로 서로 그 주님의 사랑을 받은 그 사람들이 너무나 서로 사랑하게 되는, 주님이 사랑하시고 바울을 사랑하시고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을 사랑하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서로 서로를 사랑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의 유기적인 관계가 맺어지게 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교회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정말 우리가 교회 다니는 게 사람을 보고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교회를 다닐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의 교회 생활이 유익하고 기쁘고 확실한 믿음 가운데 서 있기 위해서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의 공동체가 온전히 이루어져서 서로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교회 공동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뜨겁게 사랑하게 하시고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믿음의 확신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 정말 한 명이라도 아파하고 고통당하는 사람이 없도록 서로 돌보고 사랑하며 위로하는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의 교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더 많이 만나게 하시고 더 자주 밥 먹게 하시고 더 많이 기쁨을 함께 누리게 하셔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고 드러나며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확신 가운데 서 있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